어? 건강도시 충주? 건강도시 충주의 핵심 전략 네 가지 사업을 소개합니다. 종댕이길, 호암지 등 주요 걷기길 명소화를 통해 걷기 좋은 충주를 만들어갑니다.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공동체육시설 확대를 통해 건강 인프라를 구축합니다. 다양한 활동과 맞춤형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자발적 운동 실천 및 건강관리 분위기를 조성합니다. 보다 나은 환경에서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보건의료 환경 개선을 위해 힘쓰겠습니다. 건강과 더 가까이 충주.